안녕하세요. 문패직직 영어 마이크입니다. 셀린디온 Because You Loved Me 하기 전에 문법 포인트, be동사의 과거 상태나 모습에 대해서 말을 하고 싶을 때는 be동사를 쓰잖아요. 그래서 am, are, is 이런 애들을 쓰는데 이런 애들을 과거로 표현할 땐 형태를 다르게 바꾸거든요. 그래서 여러 명일 경우나 you인 경우에는 were로 바뀌어요. You are my eyes인 경우에는 너는 나의 눈들인 상태예요 라는 현재라면 you were my eyes인 경우에는 당신은 뭐뭐였어요. 나의 눈들인 상태였어요. 과거에 끝난 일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런 과거를 표현할 때는 현재는 당신이 나의 눈인지 아닌지 알 수 없어요. 주로 현재는 당신이 나의 눈이 아닌 경우에 더 많이 써요. 그래서 am이나 is는 was로 바뀌어요. 너인 경우라든지 아니면 너네들인 경우라든지 we 우리들이라든지 they 그들인 경우에는 are이 were로 바뀌죠. 실제 문장에서 좀 봐보면 were이냐 아니면 was냐 이것만 한번 신경 써서 해볼게요. You 너는 여러 명일 때도 있으니까 you were이 되겠죠. You were my strength. 너는 뭐뭐였었어, 상태였었어요. 나의 힘인.
You were my strength when
I 나는 was로 써야겠죠. 3인칭 단수 취급한다 그랬었잖아요. I was weak. 나는 약했었어요.
I was weak.
여기도 were 쓰는지 was 쓰는지 봐볼게요. You니까 were이겠죠. 당신은 상태였어요. Always 항상 there 거기 있었어요. For me 나를 위해서.
You were always there for me.
I인 경우에는 뭐였어요? 과거로 되면 I was. I was blessed. 그럼 나는 축복받았어요.
I was blessed.
영작해볼게요. 그래. 여기 영작돼. 그래는. 그런 게 나의 방식이었죠. Yes, it was. <laughs> 저희가 배운 노래라 또 기억을 하고 있어요. My way. 그것이 내 방식이야. 내 길이야. 그리고 삶은 끔찍한 노래일 뿐 아무것도 아니에요. But an awful song. 이 부분이요. And도 여기 있고 삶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면은 life. 과거로 쓰면 was. 아무것도 아니다. Nothing.
And life was nothing but an awful song.
자기야, 오늘 밤 멋졌어. 그럼 자기야는 여기 my darling. 당신은이네요. 오늘 밤도 여기 돼 있네요. 그럼 당신은 멋졌어 하면 되겠네요. You 멋졌다. You were wonderful. You looked를 썼을까? You looked. 이건 일반 동사인데 아마 아니겠죠? You were wonderful이겠죠?
You were wonderful tonight.
이 부분 생활영어로 한번 나가볼게요. How was my speech? 어땠습니까? 어떤 상태였습니까? My speech, 내 연설이 어땠어? It was, 그것은 greater, 더 컸어. Than ever, 언제보다도 더 컸어. You were, 넌 상태였어. Wonderful, Tonight. 너는 멋졌어. 오늘 밤. Wonder가 뭔지 아세요? Wonder? 놀라움 그런 거거든요. 놀라움. 놀라움이 full, 가득한 거예요. 놀라움이 가득했어. 멋졌어. 그런 거죠. You were wonderful tonight. You were 어쩌고 tonight. 이게 오늘 밤 똑같이 나와 있잖아요. 넌 오늘 밤 뭐뭐 했어. 그래서 you were tonight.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here. You were here tonight. 너는 여기 오늘 밤 있었어. 술 취했는데 내가 오늘 밤 어디 있었지? 그럼 너 오늘 밤 여기 있었어. <laughs> 넌 오늘 밤 끝내줬어. 끝내주다는 표현 여러 표현인데 여기서는 awesome 썼을 것 같아요. 끝내주는. 너는 오늘 밤 완벽했어. 완벽했어 뭐야? Perfect. 그렇죠? Perfect. 너는 오늘 밤 완벽했어. You were perfect tonight. 팝송 가사로 넘어가 볼게요.